혹시 이유 없이 소화가 불편하고 피부가 가렵거나 두통, 콧물, 눈이 간지럽다면 히스타민 불내증을 의심해보세요.
히스타민 불내증에 대한 치료 식단. 저히스타민 식단을 시행하는 것은 히스타민 불내증 치료의 기본임. 연구에 따르면 식단을 변경한 후 사 주 만에 환자의 삼십삼에서 백 퍼센트 위장관 및 피부 증상이 개선됨. 자, 그럼 피해야 할 음식부터 볼까요? 딱딱한 치즈, 발효식품 절임야채, 김치, 요거트, 콤부차, 조개, 가공육 또는 훈제육, 간장, 두부, 된장, 버섯, 아보카도, 올리브, 말린 과일, 통조림 식품, 초콜릿, 식초, 술, 그리고 히스타민을 많이 방출하는 음식도 피해야 합니다. 시금치, 가지, 토마토, 바나나, 자두, 파인애플, 감귤류, 딸기.
그렇다면 뭘 먹을 수 있을까요? 갓 잡은 생선, 고기, 가금류를 조리한 요리, 삶은 계란, 위에 나열된 것을 제외한 모든 야채, 과일, 사과, 무화과, 망고, 수박, 표백되지 않고 가공되지 않은 곡물 및 밀가루, 코코넛, 유제품 대체품 코코넛 밀크, 쌀 밀크, 대마 밀크, 아몬드 밀크. 몸이 가벼워지고 피부가 잠잠해지고 명확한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구독 클릭하고 진료실에서 못 들은 이야기 누워서 들어봐.